가장 빠르게 부자가 되려면 주식 투자가 최고의 선택이다. 주식시장은 안정적이고 높은 수익률을 제공하며 긴 기간 동안 재투자를 통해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 그러나 주식시장은 불확실성이 높은 분야이기 때문에 전문적인 분석과 지식이 필요하다. 또한 부동산 투자도 매우 유망한 분야이다. 임대 수익과 자산 가치 증가로 수익을 얻을 수 있으며 부동산 시장은 대체로 안정적이고 경제적인 발전이 예측되는 지역에서 투자하는 것이 좋다. 하지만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돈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다. 지출을 적절히 관리하고 현명한 투자를 통해 수익을 극대화하는 것이 필수적이다. 또한 지속적인 노력과 자기개발을 통해 스킬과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이 부자가 되는 길을 열어줄 것이다. 따라서 가장 빠르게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전문적인 분석과 지식이 필요한 주식시장과 안정적인 수익이 예상되는 부동산 투자, 돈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능력, 지속적인 노력과 자기개발이 필요하다. 이러한 요소를 조화롭게 발전시키는 것이 부자가 되는 가장 빠른 길이 될 것이다. 하지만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주식이나 부동산 투자, 돈 관리 능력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창업이나 사업을 시작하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다. 창업이나 사업을 시작하면 자신의 아이디어와 열정을 통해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 또한 창업이나 사업을 시작하면 자유로운 시간을 확보할 수 있는 등 자유로움과 재미를 느낄 수 있다. 하지만 창업이나 사업을 시작할 때는 지식과 경험이 부족하여 실패할 위험이 크다. 따라서 창업이나 사업을 시작하기 전에 충분한 준비와 조사를 하여 실패 확률을 줄여야 한다. 결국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전문적인 분석과 지식이 필요한 주식시장과 안정적인 수익이 예상되는 부동산 투자, 돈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능력, 지속적인 노력과 자기개발, 그리고 창업이나 사업을 시작하는 것도 필요하다. 이러한 다양한 요소들을 조합하여 자신만의 방식으로 최선을 다하면 부자가 되는 가장 빠른 길을 열어갈 수 있을 것이다.